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성경 관통하는 것, 하나님의 선교적 관점에서 성경을 관통해 보는 것, 그런 것을 우리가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강의는 12강입니다. 거의 이제 마무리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강의는 이제 교회의 선교 시대를 얘기를 할 거예요. 지난 강의에서 왕의 어떤 고난과 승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이제 교회의 시대가 등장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제일 마지막 예수님의 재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 어떤 새 창조, 이런 것들을 이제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지금 어떤 시대를 살고 있냐면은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와 완성될 하나님 나라 사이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저는 교회의 선교 시대라고, 교회의 선교 시대라고 정의하고요. 그러면 교회 선교 시대에는 뭘 해야 되느냐? 그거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다. 그렇게 주제를 잡아보았습니다. 교회 선교 시대에서 우리의 역할은 뭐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죠. 왕의 통치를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왕이시고 왕이 지금 통치하고 계신다. 그거를 선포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로 잡아봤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교회의 선교시대, 왕의 통치, 그리고 하나님 나라 선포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통치하고 계신다는 뜻이죠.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통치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 통치권을 예수님께서 갖고 계셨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선포, 왕의 통치를 선포하는 역할을 이 교회에 맡기신 겁니다.
역사적인 얘기를 잠깐 하고 성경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교회의, 그러니까 역사적인 관점에서 교회의 탄생은 오순절이죠. 오순절 성령님의 강림, 성령의 강림 사건을 통해서 교회가 탄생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교회가 탄생하는 거죠. 그날 3,000명이 회개하면서 교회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최초의 교회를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도들이 복음을 이제 전하면서 교회가 이제 확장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라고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사도는 예수님의 12 제자를 가리켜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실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3년 동안 생활하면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직제자로 거두고 있었던 사람들을 우리는 사도라고 합니다. 그 사도들은 예수님 승천 이후에 복음을 전하면서 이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죠. 여러분, 기독교인들은 처음에 유대인의 정체성을, 유대교인의 정체성을 갖고 있었어요. 자기가 우리는 기독교인이다 이런 정체성이 특별하게 있었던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성전에 자주 모였었죠. 그리고 또 교회를 형성하면서 모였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를 우리가 생각할 때 교회를 우리가 생각하는데요. 예배당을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 초대교회 때는 어떤 지금의 뭐 이렇게 동네에 있는 아니면 큰 예배당을 생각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당시에 교회라는 거는 그냥 집이에요, 집. 그러니까 그래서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근데 이제 여러 사람이 모이니까 좀 큰 공간을 제공할 수 있는 집이 아마 교회가 되었겠죠. 여러분, 그 베드로가 기적처럼 탈옥한 후 찾아간 곳은 마가의 어머니가 거하는 집이었어요. 사도행전 12장 12절. 여기가 아마 예배 처소가 아니었을까 한 생각이 듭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 로마서 16장 5절에 나오는데요. 그것도 아마 교회였을 것 같고, 눔바의 집, 골로새서 4장 15절, 이런 것도 예배 처소, 교회였을 겁니다. 아킵보의 집, 빌레몬서 1장 2절. 예, 여러분, 그 초대교회에서 교회라는 거는 집이라는 거지. 처소, 예배 처소죠. 그리고 공간적 개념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교회라는 거는 이 성도들 자체를 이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처음에 유대인의 박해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박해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로마 사람들의 박해를 받습니다.
근데 이제 기독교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 박해가 큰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박해를 받으면은 기독교 운동이 이제 축소되어야 되는데 기독교인들 그 박해를 견디면서 자기 정체성을 강화하고 교회를 계속 성장시키게 돼요. 그래서 교회가 예루살렘을 넘어서 유대 사마리아까지 가게 되고 결국 로마 제국 전체까지 퍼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가 처음 예루살렘에서 생겼다고 그랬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초기 교회의 구성원들은 대부분 유대인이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바울도 복음을 전할 때 로마 제국 각지에서 복음을 전했지만은 회당이 있는 곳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죠. 그러니까 유대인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런데 이제 이런 유대인의 정체성을 중심으로 교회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 구성원들은 이방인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인이 어떤 중심이 되는 교회가 되는 것이죠. 지역적으로도 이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그리고 로마로 이렇게 지역적으로도 교회의 중심이 이동해 갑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제 잠깐 역사적인 부분에 대해서 초대교회 잠깐 말씀드렸고요. 저는 이제 그 성경의 이야기로 다시 되돌아가 보면 우리 선교라는 거, 이제 오늘 강의 제목이 교회의 선교 시대 아니에요? 선교라는 게 도대체 뭘까? 그렇게 보면은 저는 선교의 정의를 여러분 이렇게 내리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펼쳐가시는 거대한 드라마에 참여하는 것이다. 우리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물, 창조세계 전체를 회복하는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걸 하나님께서 스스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마칠 거기 때문에 그걸 우리는 선교의 주도권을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다는 의미로 하나님의 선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이 인간의 영혼에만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 창조세계 전체를 회복하는 것, 거기에 포커스가 있기 때문에 그 드라마를 하나님께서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그 드라마는요, 결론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 결론이라는 것은 이제 다음 강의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고 새 창조가 완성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선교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펼쳐가시는 이 드라마를 일단 이해하고 그 드라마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러면 이 교회 시대라는 것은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이 교회 시대를 사랑한다는 것, 교회 시대에서 선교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드라마를 이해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의 드라마에 참여하는 것이구나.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초대교회 신자들이요, 유대인의 박해, 로마 제국의 박해를 견디면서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런 에너지가 어디서 나왔겠는가? 그것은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을 읽으면 이제 많이 잊어버리는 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선교할 수 있었던 이유, 그 다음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생각할 수 있었던 모든 근거는 사실상 신약 성경이 아니라 구약 성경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그 구약이 말하는 메시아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메시아라는 거를 알게 된 이후에 나온 경전이 신약 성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움직였던 것은 오히려 구약 성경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 입장에서 왜 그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어려움과 박해를 견디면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는가는 구약이 계속적으로 말해왔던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이 초기 기독교인들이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봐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초기 기독교인들은요, 하나님의 드라마가 지금 펼쳐지고 있다. 그 절정, 그 드라마의 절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최고조에 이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이후의 이야기 결말에 지금 참여하고 있다. 그렇게 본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써가시는 드라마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에서 그 하나님께서 써가시는 드라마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알 때 그 이야기에 참여하는 것이 곧 우리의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성경이 말하는 복음의 어떤 구원, 최종적인 목적이 뭔가, 그거는 우리 인간 영혼 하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창조세계 전체를 구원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봤을 때 창세기가 중요하다. 그리고 창세기가 얘기하는 창조 이야기가 중요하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왜 이 천지를 창조하셨겠어요? 이거를 멸망시키시고 다른 세계를 생각했다면은 창조할 이유가 없겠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가 창조를 바라본다면은 그게 시작점이잖아요. 그 드라마의 시작점을 생각한다면, 그리고 그 드라마에서 어떤 전환점이 인간의 타락인데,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께서 원래 생각했던 방향과 어긋나게 됐고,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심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써간다고 우리가 이 성경을 이해했을 때, 하나님의 구원의 방향이라는 것은 이 창조 세계를 더 나은 방향으로, 더 온전한 방향으로 회복시키는 것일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그리고 있는 구원은 창조 세계 전체를 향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이 드라마를 이미 알고 있었고, 아, 이 드라마가 지금 절정으로 치닫고 있구나. 그것을 이 사람들은 이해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런 이야기의 흐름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온갖 고통과 아픔이 있더라도 그것을 견디면서 최종적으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창조, 그 다음에 어떤 인간의 타락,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구체적인 그림을 하나님께서 그려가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요, 교회라는 게 도대체 언제 생겼을까? 교회라는 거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생긴 게 맞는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봤을 때 결국 교회의 시작을 오순절로 볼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 나라의 어떤 회복의 이야기라는 거는, 구체적인 이야기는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는 이야기가 시작이 되거든요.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임이 교회 아닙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교회의 시작이라는 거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는 그 창세기 12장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스라엘도 교회에 포함된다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도 우리의 어떤 뿌리를 오순절이 아니라 창세기 12장 아브라함까지 소급을 시켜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 거대한 이 이야기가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중단 없이 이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이 강의 초두에 읽었던 대위임 명령 있지 않습니까? 신약의 제자를 삼으라는 그 대위임 명령이 사실상 어떤 뿌리, 그 뿌리가 사실은 창세기 12장에 이미 있었다는 것이죠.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인데 교회라는 것, 대위임 명령 이런 것은 직접적으로 아브라함의 소명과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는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 점에서 이 교회가 오순절날 예루살렘에서 별안간 생겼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교회를 성경의 큰 이야기 속에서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의 뿌리는 아브라함 이후 하나님의 백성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 곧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이스라엘의 소명이 이렇게 다국적으로 성취된 것이 바로 교회라고 봐야 할 겁니다. 교회는 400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선교적 사명을 살아내고 있는 남녀들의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이제 예수에게서 시작된 메시아의 선교에 가담한 아브라함 족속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속한 사람들은 세상을 위한 구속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교회 시작이 당연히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예루살렘, 그게 최초의 교회가 맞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거대한 관점에서 이해를 했을 때 이 교회를 오순절날 갑자기 생긴 구약 이야기와는 단절된 예수님에게서 비로소 시작된 그런 이야기라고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브라함부터 하나님 나라 회복 이야기가 계속 써졌고요. 이스라엘도 그런 일부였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그런 연속성상에서 봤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 대위임 명령의 뿌리는 사실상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 해서 받은 그 말씀, 대위임 명령의 뿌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거는 이제 사람이 행하는 게 맞죠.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도구로서 또 하나님 나라의 선교에 참여하는 것으로서 교회가 움직이는 건 맞는데, 여러분, 이 교회라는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움직여 가시는 것이죠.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움직이시고 교회의 생명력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절대 이 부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를 움직이고 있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은요, 뭐 베드로, 바울이 이제 주인공으로 나오죠. 그런데 사도행전의 일괄적 관점은 뭐냐면은 베드로와 바울을 움직이는 성령님에 대해서 교회를 탄생시키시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그리고 교회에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도행전의 주인이 성령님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교회를 우리가 이끌어간다? 그런 생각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되고, 교회가 곧 성령님의 어떤 생명 주심과 그분의 어떤 주시는 은혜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될까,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우리는 도대체 어떤 존재로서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가로 생각해 본다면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 성경의 거대한 드라마로 본다면요, 제5막에 있어요. 5막이 뭐냐면은 교회의 선교 시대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최종적인 결론은 제6막, 하나님 나라의 완성, 구속의 완성이죠. 회복이죠. 새창조 역사가 우리의 최종적인 성경 이야기의 마지막 단계예요. 그럼 우리의 존재라는 거는 이 5막과 6막 사이에 지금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교회의 선교 시대를 감당해 나가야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왕의 통치를 선포해 가야 될까요? 성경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의 이야기 드라마로 본다면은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 이 성경은 영화 대본 같은 거, 드라마 대본 같은 것이 아닐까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이 드라마 대본에서는 이 성경은 최후의 세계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최후의 완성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지금 이 시대는 중간기로서 구체적인 이야기가 없거든요. 이건 우리가 그냥 살아가야 되는 시대거든요. 그럼 어떻게 살아갈 거냐? 이거에 대해서 저는 이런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이미 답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 답은 뭐냐면은 이미 성경에서 오마까지 써온 성경의 흐름이 있다는 거죠. 그 드라마의 흐름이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 드라마의 흐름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도들과 바울과 그의 제자들이에요. 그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이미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그 사람들은 성경의 거대한 드라마에 참여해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 드라마의 배우로 참여하는 겁니다. 구체적인 대본은 없어요. 뭐 드라마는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라고 이제 그런 드라마 대본은 명확하게 남아있지만은 성경은 우리가 뭘 하고 뭐 어떻게 이건 구체적인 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성경이 말하는 거대한 드라마의 흐름이 있고 그 흐름을 우리가 인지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통치를 어떻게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구현하는지는 이미 우리가 몸에 익숙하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배우로서, 그 성경이 말하는 드라마의 배우로서 우리가 자유롭게 그 성경의 흐름에 따라서 참여를 한다면은 이 교회 시대에 하나님의 통치를 구현하고 왕의 통치를 선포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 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오늘 또 집을 나서기 전에 나는 하나님의 드라마, 하나님께서 지금 펼쳐가시는 드라마의 배우다. 내게 구체적인 어떤 드라마 대본은 주어지지 않았지만은 성경의 거대한 흐름은 내가 알고 있다. 그리고 그 거대한 흐름에 내가 배우로서 참여하는 것이 내게 주어진 역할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 창조를요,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보면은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펼치시는 모든 사역, 그리고 여러분들이 회사에서든 아니면 학교에서든 공부하고 일하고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 나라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요, 새 창조를 하나님 나라라고 본다면은 이 새 창조라는 거는 이 우주 세계를 완벽하게 다시 회복하는 것인데, 이전 세계를 완전히 없애고 회복하는 게 아니라 이 이전 세계를 기반으로 해서 새롭게 갱생시키고 정화시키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쌓아 올린 벽돌 한 장도 최종적으로 완성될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은 그 삶 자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건설의 하나의 주춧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하나님 나라 건설에서도 얼마나 의미 있고 또 연속성을 갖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 드라마의 제5막의 첫 부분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제6막의 결론을 생각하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성경 드라마의 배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 마음으로 이 교회 선교를 시대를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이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